안녕하세요. 2학년 회계정보처리시스템 59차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교과서 101쪽, 102쪽에 해당되는 실습예제 요 17번 기타 채무의 거래를 입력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요걸 하기 전에 우리 지난 시간 58차시에 아마 과제로 나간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거에 대한 정답을 간단하게 좀 살펴보고 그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요 58차시 과제에 대한 부분은 반드시 출력을 해서 포트폴리오에 포함해 놓고 각 학급의 담당 선생님께 확인을 받으시면 됩니다. 자, 한번 차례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그 정답지를 보기 전에 보시면은 굵게 볼드체 되어 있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네, 이 부분을 참고를 해서 회계 처리를 하면 조금 더 쉽게 어떤 계정 과목을 사용을 해서 회계 처리해야 되는지를 연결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전 과제지에는 따로 들어가 있진 않겠지만 여기 정답지에 보면 보통예금이나 보통예금 이렇게 그 거래처를 우리은행으로 제가 별도로 또 추가를 하였습니다. 그걸 참고를 해서 답에도 우리은행이라는 이 거래처가 있을 수 있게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차례차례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미래은행으로부터 차입을 6개월 기간 동안에 하였네요. 보통예금 우리은행 통장으로 입금을 받았다고 합니다. 1년 미만의 기간 동안 빌려온 돈, 차입한 돈이기 때문에 단기 차입금이라는 부채 계정 과목이 대면에 생길 거고, 돈을 빌려온 만큼 내 보통예금 계좌에는 돈이 들어왔으니 보통예금이라는 자산의 증가, 차변에 거래처 우리은행에서 회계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인천자동차로부터 업무용 트럭을 구입하고 대금 아직 지급 안 하였대요. 자, 업무용 트럭이니까 우리 유형자산 계정 과목 중에 그쵸, 맞아요. 차량 운반구라는 자산 계정 과목 자산 증가를 사용해 주시면 되고, 그 자산을 구입하는 대가로 내가 어떻게 돈을 지급했냐 보니까 아직 돈을 지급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직 지급하지 못한 금액 미지급금이라는 계정 과목으로 대변에 부채의 증가 해결해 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업무용 트럭은 나의 그 매출 또는 매입, 즉 상품 매매와 관련이 없기 때문에 외상매출금 또는 외상매입금처럼 그런 계정 과목을 사용하지 않고 여기서는 미지급금이라는 계정 과목을 사용한다는 거까지 짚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려갈게요. 자, 나라의 상품을 매출하기로 하고 계약금을 받았대요. 자, 상품 50만 원을 매출하기로 하고 까지만 하면 거래가 아니에요. 그냥 매출하기로 했다, 뭐 매출 주문을 받았다 까지만 하면 거래가 아닌데 그 이후로 계약금을 현금으로 받았다고 하니까 회계상의 거래로 구분을 할 수 있겠죠. 주의할 거는 상품 50만 원 금액을 그대로 회계처리에 넣지 않고 계약금 10%를 별도로 계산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50만 원에 10%니까 그쵸? 5만 원이겠죠? 5만 원만큼을 현금으로 받았대요. 자, 현금 5만 원 자산의 증가 생길 거고 대가가 왜 현금이 들어왔나 보니까 우리 계약금을 먼저 받은 거, 먼저 받은 금액해서 선수금이라는 계정 과목으로 대변에 5만 원 이렇게 회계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종업원 급여 200만 원 중에 소득세 30만 원을 공제하고 공식적으로 제하고 나머지를 보통예금에서 이체해서 지급을 했대요. 자, 일단 급여가 발생을 했네요. 차변에 급여, 뭐 종업원 급여, 차변에 비용 발생이 200만 원 했을 거고 그 200만 원을 그대로 보통예금에서 출금을 해준 게 아니라 이체를 해준 게 아니라 지금 보니까 그 소득세를 공제를 하였대요. 자, 소득세 공제했다는 뜻은 우리 나중에 졸업을 하고 취업을 해서 이제 첫 월급을 받게 되면 우리 내가 처음에 근로계약 했었던 그 월급을 그대로 다 100% 받는 것이 아니라 그 월급에서 나의 4대 보험료를 제하고 또 4대 보험료 또는 뭐 소득세, 뭐 지방소득세 이런 세금들을 빼고 나머지 금액을 내가 받게 돼요. 그래서 그때 내가 납부하는 세금을 나도 납부를 하고 회사도 나를 위해 납부를 해줘요. 근데 그 중에 어쨌든 내가 내는 세금을 회사가 나에게 급여를 줄 때 미리 빼고 나머지 금액만 급여를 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지금은 내가 200만 원을 받기로 했는데 그 중에 세금은 30만 원인데 회사에서 나에게 200만 원을 그대로 주는 게 아니라 주고 너가 나중에 소득세 내 라고 하는 게 아니라 30만 원을 미리 회사에서 빼고 나머지 170만 원어치만 나에게 급여로 지급을 해줘요. 그리고 네, 그럼 나머지 30만 원 소득세 어디 갔어요? 라는 거는 그쵸, 우리 앞에서 이론을 봤던 것처럼 요 30만 원은 회사가 나중에 잠시 보관을 했다가 다른 기관에 대신 납부를 하기 위해서 뭐 소득세 같은 경우는 국세청에 납부를 하겠죠. 그래서 내가 받아놓은 금액 미리 미리 받았다는 뜻이에요. 미리 받아서 나중에 필요할 때 국세청이나 뭐 국가의 다른 곳에 다른 기관에 납부하기 위한 돈, 예수금이라는 부채 계정 과목으로 처리를 해주시면 돼요.
방금 설명드린 뭐 급여에서 세금을 빼고 뭐 요런 설명은 그냥 아, 그냥 그렇구나, 그런 게 있구나 라고만 들으시면 되고, 조금 더 자세하게 우리 원천징수라고도 이야기를 해요. 그 부분에 대한 거는 또 필요시 뭐 뒷부분에 또 설명을 하거나 내년에 3학년 올라가서 한 번 더 설명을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중요한 건 요 공제된 소득세를 회계 처리할 때는 예수금이라는 계정 과목을 사용한다 라는 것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자, 마지막 과제 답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출장을 간 사원이 원인 불명의 돈을 70만 원을 우리 회사 보통예금으로 입금을 해주었대요. 오잉? 뭔가 돈을 받기는 받았는데 뭔지를 몰라요. 자, 받았는데 까짜로 받은 돈이어서 가수금이라는 계정 과목을 활용을 하고, 왜 대변에 있냐면 요 가수금은 내가 받은 만큼 뭔가 나중에 대가를 지불을 해야겠죠. 그래서 부채에 들어가는 계정 과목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아, 대변에 가수금 70만 원을 해주고, 왜 가수금이란 부채가 생겼냐 보니까 그쵸, 보통예금에 돈이 들어왔구나, 자산의 증가라고 회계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58차시 과제에 대한 정답을 쭉 살펴보았어요. 요 과제 부분에 대해서 아직 잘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은 우리 그 온라인 클래스에 각 학급별로 담당 교과목 선생님의 연락처를 적어두었습니다. 보시고 궁금한 점은 또 전화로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쭉 살펴보시고, 자, 그럼 우리는 오늘의 메인 실습예제 17번 기타 채무의 거래 입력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